녹화하고 있어.
잘 알고 있어.
어. 여기. 쳐서. 아, 여기서. 음, 하나 더 설치할 수 있겠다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환사?
어, 좋아. 세 개. 밑으로 가자.
오케이. 나 와드 깔아놨어, 저기.
위험해 보이는 놈인가?
아, 그러네.
너 여기다 와드 하나만 깔아줘.
응. 어이, 잘 먹는다.
볼 수 없어.
이렙삼 조심해야 돼. 아이고, 내가 먹었다. 오케이, 우리 이렙. 오케이, 얘, 얘네도 이렙.
여기다 깐다. 아니, 땡긴다. 얘 계속 미는 거 보니까.
오케이, 오, 티모.
오, 좋아.
여기 예술이 날 기다리고 영감에 취한 녀석이군.
얘 옆에 들어왔어? 뺐어, 아이고.
뭘 해야 할지 잘
힐 아직 있어, 나?
아, 저만 걸 걸 그랬나? 아, 나 물리면 나 죽을 것 같은데?
힐 있어. 물려. 차라리 물리는 게 나아. 여, 내, 여, 여기서 물려. 나 인데서. 나 인데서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왠지
싫어.
Good.
힐 썼어, 힐 썼어, 힐 썼어.
아, 전화, 너 뭐, 걸었나? 어, 저도 못 때려. 오케이, good. 야, 이득이다, 이러면. 어, 천천히. 한 대서 W 못 켜. 오, good.
예.
야, 이득 봤다.
괴물이야, 이것들이?
야, 니가 이 킬 먹고 레오나가 일 킬 먹었어.
잘난 체하지 마.
어, 아이씨. 아, 집에 갔어야 되는데, 아이.
난 먼저
어, 전화 온다, 잠깐만. 예. 야, 전화하고 있어. 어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, 소환사.
조심해, 너를 삼이야.
오케이.
얘는 오, 사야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
오케이. 우리, 우리 분위기 좋다. 씨에스만 먹자.
내 길을 내뿜는
아, 위에, 아, 너 깔게, 내가, 핑아.
가서
아. 어, 자,
아이씨.
잘 돌아가는데?
집 그거는 뭐야? 기다려왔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Good, 오, 쟤들 좋았다.
그렇다. 아, 만화 없어가지고. 아, 그리고 나 이거, 씨. 왜 바뀌었어, 이거? 스마티가 바뀌었어.
소리야 소리야. 보호받을 거 없어.
야, 레오나가 삼 킬 먹었어. <laughs>
신나는구만.
다음 순서.
나 가고 있어. 오케이, 왔어.
한 대만! 좋았어. 야, 너 가만히 있어.
아, 오케이.
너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어.
됐어, 됐어. 나 집에 갈게. 어, 이거 손 떨려, 씨. <laughs> 아, 저거, 맞을까봐 저거, 씨.
아.
왜 그런지 알아? 너 옛날에 피했어, 이씨.
<laughs> 몰라. 아, 진짜 다 됐네.
좋았어. 잘 먹었다.
야, 이게 뭐야, 이거.
내 기술을 충분히
난 알겠어.
아이. 아, 오, 그게 안 되냐? 야, 야, 니달리?
니달리, 니달리. 창 날라온다.
왠지
오케이, 육 찍었어. 피아 찍고 온다.
아, 저거, 씨, 아까워.
에, 레오나, 레오나. 아, 망했다.
잡았어!
호, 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조심해. 묶는 거 쓰지 마. 들어오면 묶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조용했다.
아, 아무면 오지. 아, 온다. 간대, 간대, 간대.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야, 일로 와봐. 구스, 아, 구스가 그랬나?
왠지 잘 될 것 같아.
점멸 없어, 레오나. 아까 썼어.
야, 야, 이거 뭐야, 이거? 뭐, 뭐. 아, 까비!
야, 밀자, 밀자, 밀자.
내
너, 나 와드 없고, 나 니네 저기 있다. 니네 저쪽 레드 쪽에 있다.
응.
학살 중입니다.
와. 와! 야, 야, 너 꺼져.
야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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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아우씨. 미안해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신발 먼저 가면 안 되는데, 원래. 아이씨. 진 이 킬 먹었네.
야, 마, 마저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너 신발? 다, 지표 맞아.
아니, 니달리 에이피 아니, 에이피야? 그러네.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,
좀 이따 나중에 바꿔.
아유, 손해인데, 이거.
소환사.
일단 와드 내가, 아이씨. 와드.
나, 나, 라이즈 안 보이는데?
야, 얘 올라간다.
문제 없어.
나줘! 아니, 니가 먹어.
점화 걸렸어, 점화, 점화 걸렸어.
아, 너, 너 죽어라, 죽어.
에, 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궁 쓸 거야.
위험해 보이는 눈인걸? 말.
여기 피가 먹어. 그리고, 좀 이따, 좀 이따 먹어, 일단. 아, 폭풍 하나 나왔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장난치지 마.
포토 앞에.
집에 가서 템 뽑아올게.
오케이.
아니다, 아니다. 집에 안 갈래.
왠지 잘 될 것 같은데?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땡겨졌으니까.
폭풍말 그냥 나왔어.
오케이. 에너지 반 달았어.
음, 마,
어, 니달리도 있었어?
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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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집 볼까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잘
야, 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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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.
아.
진, 진, 진. 아이, 예병.
야, 앞에, 앞에. 조심해, 조심해.
가자, 가자, 아, 잠깐. 어디?
어, 들어가게? 가지마, 가지마. 아이. 와드 앞에다 박았어.
난 먼저
여기다 핑와 박았어.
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궁 있거든?
정말
그, 여기, 여기 와드 없어? 여기 와드 왔어? 여기 와봐. 어, 뭐야, 저 위에.
오케이, 오케이.
오! 야, 나, 나 진짜, 어, 아, 너무 잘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저 언제 왔어?
그러게. 나 아무무 잘해.
어, 아무 잘해. 야, 여기 핑 아까 맛있는 거.
그래.
어, 뭐, 내, 뭐야, 지금 아무 뭐 푸셨나 보다.
뭘 보게?
핑아, 핑아, 핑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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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티모 왔는데?
아까 여기 핑 했었는데 아무만 푸셨나 봐, 돌아오면서.
야, 티모 삼 렙이야. 아니, 삼 킬 했어.
어, 죽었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야, 우리 편 다 잘하네.
아, 아이, 킬이야.
야, 나만 왜 이렇게 많이 죽었냐? 나만 왜 이렇게 많이 죽었냐?
너 뭔데, 너 어딨어? <laughs>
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었어.
용이 한번 볼까?
그래. 티모가 초가스 잡는다.
어, 티모가 초가스를 어떻게 이기죠? 이게 신기하네.
차, 티모가 나.
내 친구.
형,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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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얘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어. 야, 야, 뭐 온다, 뭐 온다. 와, 아, 너네?
뭘 해야 할지
아유, 왜 쏘는 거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쭉 밀자.
왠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온다, 여기 뭐 온다. 뒤에 뭐 온다. 안 와. <laughs>
잘 생각.
아, 진짜 욕 먹자, 용.
어, 그래, 용. 한 명한테 가고.
잘난 체하지 마.
야, 여기 피어 있다.
난 다 먹고 간다.
여기 피어 있어, 피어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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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가서 나 부수지.
왜 일 오르고.
쏠 녀석이 없으면 용 벌릴
아, 쟤 죽었다.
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위험해 보이는 놈인걸?
와드 잡는다. 티모한테 가자.
왠지 잘 될 것 같은데.
여기 피어 있는데? 레오나야?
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.
초가스 내려올 수 있다. 초가스 어찌?
어, 아래, 아래, 아래.
어, 야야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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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문제 없어.
빠져야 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
어, 가, 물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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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레.
일달리 식 먹고 그렇게 될 수도 있어.
왜 많아? 깔려있는 게.
정말 날 받아낼 수 있겠어, 소환사.
<laughs> 못 왔어.
추락!
아, 싸우지 마.
교육을 재밌었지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 혼자 들어왔어.
다음 순서는?
너 와드 있냐?
어.
어, 와드 하나만 깔아줘.
이렇게 어 하나씩 먹은 게 얼마나 좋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, 좋아. 레오나, 여기, 여기, 어이구.
포탑을
뭐, 좋아. 어, 너 이득을 너무 많이 보는데?
그래, 이렇게 이렇게 한 거야. 어, 억지 부리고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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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가면 돼.
얘네 왜 안 먹어? 얘네 왜 안 먹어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얘네 왜 안, 얘네 왜 안 먹어?
이제 여기 가면 되지.
포탑을 파괴,
뭐야?
어, 나 혼자 붕붕. 빵빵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어!
어!
어, 온다, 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, 나 먹어버렸어.
아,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제 여, 여기 가야 돼.
뭐, 이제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저,
마무리.
악마네, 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국민의 비하 발언 뭐야? 이거 먹고, 몰라, 이거 먹고 끝내자.
은미를 뭐야?
위험해 보이는 내 춤을 그를 뿐이야.
우리들 가능? 안 와.
야, 너 안 돼, 맞으면 안 돼. 야, 위에 하나 먹어, 이거.
이 녀석
피해. 밀어야지.
왠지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음
어우, 아깝다. 어, 잡았다.
티모 도구로 잡았어. 어이씨.
뭐야?
정말 날 감당할 수 있.
했었어. 타도 했었어. 아, 왜 때려, 나. 나 얼마나 착한 사람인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가 내 친구를 죽이려고. 아.